음, A에서 어, 수선 C, 그 다음에 B, P가 어딘가에 있을 텐데 이 정도 P가 요 정도 있다라고 그려볼게요. 알파 위에 P다. 그러면 여기 지금 C랑 D랑 P는 같은 평면 알파 위에 있습니다. 알파. 에이피랑 디피가 수직이래요. 에이피가 여기서부터 쭉 얘가 수직이라는 말은 삼수선 정리에 의하면 여기서 수선 내렸고 수선에서 P를 연결해도 이거 연장해서 꺼봅시다. 따다다다다. 얘도 수직이라는 소리겠죠. 그러니까 에이피디피가 수직이에요는 씨피디피가 수직이에요도 되는 거고, 그럼 얘가 뭐 한 원위에 있다라고 볼 수 있을 테고, 그 다음에 에이피씨에 대한 각에 대한 정보가 있고, 탄젠트가 삼분의 이라 그러고, 그 다음에 비피디 여기도 연결을 해야 되겠죠. 얘가 이분의 삼이다. 이 각은 삼분의 이니까 얘가 만약에 뭐 삼티의 길이를 가진다면 얘는 이티의 길이를 가질 테고, 얘가 이분의 삼이니까 이에스의 길이를 가진다면 얘가 삼에스의 길이를 가지겠죠. 여러분 이까지 표현 못했을 리는 없는 거고, 이 상황에서 길이가 결정이 안 됐는데 에이피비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에이피비랑 알파가 이루는 얘가 이 삼각형에 대한 뭔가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길이 결정이 안 됐다. 자, 그러면 얘를 변수를 달고 가면 조금이라도 복잡해지겠죠. 좀 실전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만약에 얘가 이라면 얘가 삼이라면 얘가 삼이면 얘가 이면 참 좋겠죠. 어떻게든 풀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얘가 만약에 삼이 아니고 삼티가 실제로는 좀 짧다고 치볼까? 여기가 실제로는 우리가 얼마인지를 모르니까 얘가 이티가 되고 얘가 이렇게 되어서 얘가 실제로는 삼 티더라. 그런데 우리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예를 들어서 얘 지금 이 그림이라면 따다다다다다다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바닥이랑 같고 하는 거지. 넓이 구하는 게 아니잖아. 그러면 우리는 얘를 이 파란색으로 실제 길이가 삼이랑 이가 되도록 얘를 키워서 파란색으로 계산을 해도 각은 상관없지 않나? 그렇지 않을까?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습니까? 실제로는 미지수를 달고 가는 이에스 삼에스인 매개 변수 틱한 게 필요하겠지. 근데 우리는 넓이 구하는 거 아니잖아. 얘가 이에서 삼에스면 얘를 이랑 삼으로 일반화 시켜서 각 구할 거니, 아니, 저, 얘가 이 위치는 이랑 삼이라고 해도 얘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. 얘가 안 변하죠. 그 다음 얘도 실제로 이 티, 삼 티가 t를 모르지만 뭐 이 부분일 수도 있지만 얘를 실제로 삼, 이까지 확장을 해서 이 도형으로 계산해도 상관없다. 없겠구나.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. 그러면 이제 계산을 좀 편하게 이제는 삼 티, 이 티가 아니라 삼이랑
그러게요, 그렇겠죠.
구글 가끔 내를 놀래킵니다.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얘를 이렇게 맞추면 뭐가 좋으냐 그러면 여기서까지가 루트 십삼이고 여기서까지 길이도 루트 십삼이죠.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그 다음에 여기는 아니죠. 여기는 얘가 이라고 이제 맞추었고 얘가 삼이라고 보면 옆으로 쭉 그으면 여기서 요만큼은 이제 일이 남을 테니까 일이랑 아 여기 계산, 여기는 이랑 삼이라고 본다면 얘도 루트 십삼이죠. 루트 십삼이랑 일이랑 하면 얘는 루트 십삼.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이 삼각형을 삼각형 에이피비, 에이피비를 S라고 하고 S는 루트 십삼에 루트 십삼에 루트 십삼. 뭐 반 잘라서 계산하면 됩니다. 계산해보면 S는 이분의 백삼십삼. 그 다음에 S-는 바닥 이거 봐야 되겠죠. 삼각형 씨피디는 S 다시. S 다시는 그냥 직각삼각형입니다. 얘는 이랑 이랑 삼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삼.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얘분의 얘 하게 되면 루트 육 제곱하면